자, 안녕하세요. Hans Advisor입니다. 아, 오늘 회계로 컨설팅 벌써 스물여덟 번째 시간입니다. 자, Hans Advisor의 회계로 컨설팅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자, 넘어갑시다. 어, 이제 지난주부터 우리가 원가, 제가 얘기하는 이제 뭐 관리 회계 개념에서의 원가, 원래는 정확하게 얘기하면 원가 관리 회계. 목이 좀 음, 감기 걸린 것처럼 음, 쉰 목소리가 나네요. 죄송합니다. 감기는 안 걸렸는데. 자, 변동원가와 고정원가를 알아야 된다. 요거 이제 한, 한 두 파트 정도 더 할 것 같아요. 자, 본격적으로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아, 원가를 구분하는 방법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우리가, 우리가 컨설팅하면서 뭐 다 알면 좋지만, 어, 기본적으로 변동 원가와 고정 원가 정도는 아시는 게 좋아요. 자, 그래서 변동 원가라는 건 뭐냐면, 변한다는 거잖아요. 변한다. 그래서 생산량에 따라서 비례하여 증감하는 원가. 이걸 우리가 이제 순수 변동 원가와 준변동 원가가 있어요. 순수 변동 원가는 그냥 늘어나는 거예요. 이런 거를 보통 이제 직접비라는 표현을 많이 쓰는데, 직접비. 그러니까 직접적으로 변화가 되는 거예요. 직접적으로. 그래서 <clears throat> 대표적인 게 원재료비 같은 경우가 대표적이라고 할 수 있죠. 그다음에 뭐 또 직접 노무비 뭐 이런 것도 있는데, 이 노무비는 조금 애매해요. 그래서 보통 노무비는 이 준변동 원가에 많이 이제 들어가는 경우가 있고, 요게 중요합니다. 단위당 원가예요. 한 단위당. 단위당 원가는 생산량이 늘어나도 일정하다는 거죠. 생산량이 증가해도 일정한 거, 일정한 거. 이것을 변동 원가라고 그런다. 순수 변동 원가. 그러니까 변동 원가는 우리가 그 중소기업의 재무제표에 보면 그 제조원가 명세서에 위에 보면 원재료비가 있는데 이런 거예요. 어, 변동원가 관리는 좀 쉽진 않겠죠. 예를 들면 빵을 만드는 공장이 있는데 밀가루가 키로당 뭐 만 원이에요. 키로당 만 원인데 뭐 어떠한 그 국제적인 어떤 사태, 뭐 갑자기 뭐 밀 농사가 굉장히 안 돼서 어 밀가루 원재료의 밀이 너무 줄었다. 그래서 밀가루 가격이 뭐 이만 원으로 백 퍼센트 폭등했다. 이럴 경우에는 똑같은 어 일 킬로그램로 빵을 열 개 만들 수 있는데 우리가 이만 원에 팔았다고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일 킬로그램가 이제 밀가루 가격이 일 킬로그램에 만 원이었는데 일 킬로그램에 이만 원이니까 그러면 가격을 올려 팔아야 되겠죠. 그러면 원가가 올라간 만큼 이익을 내기 위해서 가격을 올려 파는데 그러면 안 사 먹겠죠. 너무 비싸니까. 그래서 이 순수 변동, 그러니까 원재료 이런 게 관리는 중소기업에서는 쉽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손실 가능성이 약한 것들, 예를 들면 뭐 썩지 않는 거, 어, 이런 것들, 뭐 철, 뭐 이런 것들은 뭐, 뭐 우리 그 그렇잖아요. 그 최근에 그 이차 전지, 이차 전지에 제가 좀 주식 했는데 상태가 엄청 안 좋거든요. 근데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리튬 원가죠. 리튬을 많이 구매해 놨는데 점점점 원가는 떨어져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익이 안 나겠죠. 왜냐하면 예전에 사놓은 그 리튬 원가의 원재료비 가격이 뭐 예를 들면 백 원인데 지금 삼십 원이에요. 그러면 칠십 원만큼의 차이가 나니까 그만큼의 어떤 손실이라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런 어떤 원가 관리는 정말 쉽진 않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이 변동 원가 관리를 잘해야, 사실은 잘해야 기업의 어떤 뭐 매출 총이익 이런 게 늘어날 수는 있겠죠. 음, 이런 걸 관리하기 위해서 뭐 표준 원가, 실제 원가 이런 개념들이 나오거든요. 네, 그런 부분들을 좀 체크해 보면 될 것 같고, 어, 목소리가 생각보다 많이 쉰 것 같네요. 그다음에 이제 고정 원가는 이런 거예요. 그냥 생산량에 관계없이 일정하게 그냥 계속 들어가. 어, 계속 들어가는 거야. 그래서 고정비, 고정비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 그래서 이제 고정 원가도 순수 고정 원가랑 준 고정 원가가 있어요. 그러니까 생산량이 늘든 말든 그냥 원가가 일정해. 예, 이게 이제 우리가 고정 원가고, 준고정 원가는 생산량이 일정 부분까지는 일정하게 유지하고 그 일정 시점을 뛰어넘는 tipping point가 생기면 또 늘어나서 또 일정하게 유지되고 또 일정하게 유지되고 뭐 이런 것들이 있어요. 그 전기 요금이 일정 양을 쓰면은 뭐 단가가 뭐 백 원이었다가 일정량을 초과하게 되면 단가가 갑자기 오백 원이 되고 뭐 이런 형태로 올라가는 것과 좀 유사하다고 볼 수 있죠. 그런 걸 준고정원가라 그러고, 여기 이제 색깔이 없는데 그려드릴게요. 순고정원가는 이렇게 내려가는 경향이 있죠. 이렇게 생산량이 늘어나면, 생산량이 늘어나면 고정원가는 줄어들겠죠. 그냥 아주 쉽게 예를 들어드리면 임대료를 월 오백만 원을 주는데 오백만 원을 오백만 원에 임대료를 지급을 해요. 이거는 생산이 많이 되든 안 되든 공장 임대료는 매달 오백만 원씩 나가는 거잖아요. 고정원가죠. 매달 나가니까. 그런데 백 개를 생산할 때는 백하고 오로 나누면 얼마예요? 단위당 원가가 오만 원인데 이걸 오백 개를 생산하면 단위당 원가는 만 원으로 이렇게 쭉 내려가죠. 고정원가의 어떤 특성입니다. 그런 개념으로 변동원가와 고정원가를 이해하시면 됩니다.
자, 지우고, 이건 안, 아, 이건 지워야죠. 어차피 지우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그러면 예, 이걸 조금 자세하게 볼까요? 좀 서술형으로. 변동원가, 생산량에 따라 비례하여 증감하는 원가, 순수 변동원가, 준변동원가가 있어요. 자, 생산량이 늘어남에 따라 증가하는 원가, 뭐 직접 재료비, 직접 노무비, 제조, 제조 간접 경비 등 이게 지금 이렇게 써 있는 게 제조 원가 명세서의 큰 개정이에요. 제조 원가 명세서. 그다음에 이제 노무비 경우는 어, 일을 안 하더라도 일정 금액은 예를 들면 직원 A 직원한테 한 달에 그냥 뭐 삼백만 원씩 고정적으로 나간다고 할게요. 근데 이 친구가 야근 등을 하거나 시간외 근무를 하면 이제 그만큼 늘어나죠. 그럼 그 변동원가가 되겠죠. 혹은 원래는 원래는 열 명으로 해서 어, 한 달에 열 명당 해서 뭐 삼천만 원씩, 삼백만 원씩 급여를 주고 있었어요. 그런데 물량이 많이 늘어나서 직원을 두 명 더 채용했어요. 그러면 육백만 원이 늘어났죠. 그러면 그 늘어난 만큼의 변동원가가 되죠. 그래서 일정 부분은 고정비 형태를 띠고 있으나, 일정 부분까지는 고정비 형태를 띠고 있으나, 뭐 급여가 늘어나거나, 아니 뭐 일량이 늘어나거나 어떠한 사유로 인해서 근무 시간이 늘어나거나 직원 수가 늘어나면서 원가가 증가하게 되는. 그래서 이게 준변동 원가 개념 이렇게 얘기하는 거고요. 뭐 원재료비, 전력비, 수도 광열비, 그러니까 쓰는 만큼 늘어나는 개념이에요. 외주 가공비, 시간외 수당 등이 대표적 변동 원가예요. 사실상 이런 거 관리하기 쉽지 않잖아요. 그렇죠? 원재료비. 이거는 관리가 쉽지 않죠. 그냥 우리가 어, 뭐 아꼈어? <laughs> 이 정도 아꼈어. 그래서 이거를 하기 위해서 이제 어떤 뭐 그 원가 절감 차원에서의 뭐 해야 될 여러 가지 일들, 이런 것들이 이제 관리회계 파트에서 뭐 표준 원가다, 실제 원가다, 책임 회계다 이런 말들을 하게 되는 거거든요. 외주 가공비는 뭐 협상을 통해서 좀 줄일 수는 있으나 쉽지 않고, 시간외 수당도 마찬가지죠. 뭐 물량을 천 개를 여덟 시간, 우리 직원들이 여덟 시간 일해서 하루에 천 개를 만들 수 있는데 천이백 개를 여덟 시간 안에 만들어라. 이렇게 뭐 어떤 생산성을 올리는 어떤 뭐, 뭐 아주 특별한 방법이 있지 않은 이상은 이백 개를 만들기 위한 시간이 더 필요하겠죠. 그러면 그 시간만큼 이제 시간의 수당은 나가겠죠. 그래서 직원들을 위한 생산성 향상을 위해서 또 뭘 해야 되느냐. 예를 들면 좋은 기계를 갖다 놓는다든가 어떤 그 작업 시스템을 개선한다든가 뭐 작업의 동선 개선을 한다든가 이런 부분을 통해 가지고 원가 절감을 위한 개선 활동을 할 수는 있겠죠.
그런 부분을 이제 보실 수 있고, 이런 게 어쨌든 대표적인 변동 원가고요. 변동 원가는 생산량과 비례해서 원가를 계산합니다. 생산량. 이거 뒤에 또 계산하는 방법도 보여드릴 테니까 참고하시고, 오늘은 어, 원가가 고정 원가와 변동 원가라는 게 있고, 고정 원가는 어떤 것이고 변동 원가는 어떤 것이다. 이 정도만 아셔도 성공하시는 거예요. 고정 원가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생산량에 관계없이 일정하게 발생하는 원가. 일정하게 발생해요. 근데 고정 원가는 변해. 고정, 이게, 이게 중요합니다. 이거는 색, 자, 고정 원가가 그냥 그런 거잖아요. 우리 쉽게 생각해 볼게요. 예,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내가 공장 임대료를 오백을 주고 있었는데 이천이십오 년부터 칠백만 원 주면 변한 거잖아. 그러나 그 칠백만 원 고정 원가잖아. 그렇죠? 그런 개념. 그래서 고정 원가 이거 중요. 중요하니까 고정 원가는 변해요. 변합니다. 어, 고정 원가니까 안 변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안 해요. 변합니다. 어, 현 시점의 고정, 현 시점의 고정 원가와 미래 시점의 고정 원가는 다르다는 점을 대표님들 알고 계시고 우리 컨설턴트 분들도 참고하셔야 됩니다. 감가상각비, 임차료, 세금과 공과, 고정 수수료 비용 등이 대표적 고정 원가고요. 고정 원가는 생산량과 비례해서 계산하면 안 돼요. 어, 대부분의 기업이, 대부분의 특히 우리나라 같은 경우, 어, 뭐 대부분의 기업이 그럴 거예요. 우리나라만 얘기하는 게 아니고 대부분의 기업이 고정 원가 비중이 엄청나게 커요. 그래서 원가 관리가 힘든 거예요. 원가 관리가 힘들어요. 고정 원가는 기업의 손익에 차지하는 비중이 크다. 그래서 이 개념에서 이제 제가 늘 말씀드리는 공헌이익 개념의 음, 관리회계 개념의 이익인 공헌원리. 에, 매출액에서 어, 변동비를 뺀 나머지, 예, 그걸 이제 공헌이익 이런 개념. 어, 이거는 공헌이익 할 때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그래서 고정비 비중이 크기 때문에 고정비 관리를 잘하는 기업이 예, 돈을 잘 법니다. <laughs> 자, 참고 이게, 이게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들, 원가는 매일 변하는 거예요. 아, 우리 혹시 우리 그 구독자 여러분이나 멤버십 여러분들 중에 부업으로, 부업으로 혹시 뭐 이런 작은 소상공 업무를 하고 있어. 그냥 우리가 작은 그 커피숍이라고 합시다. 아, 커피숍을 하는데 저가 커피를 한다고 할게요. 막 커피 말 나온 김에 한 잔 마시고 목이 타니까.
음. <clears throat> 뭐 한 잔에 이천 원짜리 아메리카노를 공급을 한다고 해요. 근데 어떤 기업에서 여러분들 원두도 받을 것이고, 뭐 우유도 받을 것이고, 뭐 여러 가지를 할 거 아니에요. 얼음도 받을 것이고. 근데 원두가 여러분들이 뭐 예를 들면 일 킬로그램에 만 원이라고 합시다. 일 킬로그램에 계속해서 만 원에 들어오고 있는지, 아니면 어떤 날은 만 원이고 어떤 날은 만 이천 원이고 어떤 날은 구천 원이고 이런 걸 여러분들이 지금 모르고 계시다면 여러분들은 빨리 빨리 커피숍을 접으셔야 돼요. <laughs> 빨리 접으셔야 돼요. 원가는 매일 변동한다라는 생각을 가지시고, 기본적으로 어, 내가 이걸 이천 원에 파는데 대체적으로 이게 한 평균 원가는 뭐 천오백 원이야. 그래서 한 잔 팔면 오백 원 남아. 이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매달 점검해야 됩니다. 매달. 왜냐하면 원가라는 게 있잖아요. 이제 일 킬로그램가 들어왔어요, 여러분들. 일 킬로그램가 들어왔는데 이걸로 예를 들면 열 잔을 만들라고 가정을 합시다. 열 잔을. 근데 일 킬로그램에 만 원짜리를 가지고 열 잔을 만들어요. 그래서 이천 원에 팔아서 만 원을 남겨요. 이러면 여러분들 뭐 여러분들한테는 개꿀이야. <laughs> 여러분들한테는 개꿀인데, 자, 로스가 일어날 수도 있잖아요. 아르바이트생이 하다가 하나 그냥 한 일 킬로그램를 버릴 수도 있을 거고, 일 킬로그램 중에 한 잔 너치를 잘못해가지고 버릴 수도 있어요. 그럼 아홉 잔밖에 안 나오잖아요. 그러면 그건 원가가 얼마가 올라간 거예요? 한 잔만큼, 천 원만큼의 원가가 올라간 거예요. 그렇죠? 그런 부분들을 생각을 해보고, 여러분들이 만약에 작은 커피숍을 운영하고 있는데 뭐 한 달에 커피를 십 킬로그램를 써서 뭐 예를 들면 천 잔을 만들어. 이게 기본적인, 기본적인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원가라고 생각하고 일을 하는데, 어, 일월 달에는 천백 잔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 모르는 거야. 어? 천백 잔이 나올 수도 있고 구백 잔이 나올 수도 있고 천 잔이 나올 수도 있어요. 상황에 따라. 응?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한 그 관리 데이터 이런 걸 가지고 꾸준하게 끊임없이 바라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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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셔야 여러분들이 부업을 하고 계신 커피숍이 잘 되고 여러분들이 돈을 버실 수 있습니다. 즉 원가는 매일 변한다. 평균 원가를 맹신하지 마시고 지속적인 업데이트가 필요합니다. 업데이트가 필요합니다. 이 얘기를 중소기업 대표님들한테 해주시면 고마워하실 거예요. 자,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고 오프라인 강의 안내 하나 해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멤버십 여러분들은 이 강의가 이미 그 멤버십 전용 링크로 다 올라간 거예요. 그래서 뭐 안 들으셔도 되는데, 이게 뭐 강의를 하는 이유는 우리 회사에 신인들이 좀 많이 들어오셔서 신인 대상으로 제가, 아이고, 요거 칠월, 예, 죄송합니다.
칠월 십일일이에요. 칠월 십일일. 이거 옮겨 놓을게요. 칠월 십일일 오전 열 시 삼십 분부터 다섯 시 삼십 분까지 줌하고 유튜브 라이브로 듣고 싶은 분들은 들으시고, 우리 멤버십, 멤버십 당연히 무료, 멤버십은 무료, 어, 들으시고, 혹시 구독자 여러분들 중에 강의 듣고 싶으신 분들은 어, 제 댓글이나 제 이메일, 이메일 주소 제가 그 더보기란에 올려놓겠습니다. 더보기란에 올려놓을 테니까 보시고 신청해 주시면 되고, 강의비는 오만 원이고 하루 종일 할 겁니다. 하루 종일 강의할 거고, 어, 요거는 줌으로, 줌으로, 어, 각 차트별로 시간별로 이렇게 저장했다가, 어, 우리 멤버십 여러분들은 멤버십 전용으로 공유해드리고, 전용으로 공유해드리고, 어, 동영상 강의를, 강의비를 듣고 들으신 구독자 여러분들은 제가 별도로, 어, 그 일부 공개 그 링크를 보내드려서 지속적으로 보실 수 있도록 해드리겠습니다. 예, 자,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고 인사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십일 일입니다. 십일 일, 죄송합니다. 십일 일. 자, 날이 오, 정말 많이 덥죠. 제가 아침에 잠깐 좀, 어, 연습장 다녀왔는데 에어컨 안 틀어놔가지고 막 뻘뻘뻘 흘리면서 공도 안 맞아 죽겠는데 뻘뻘 흘리면서 연습하고 들어왔어요. 자, 여러분들, 어, 남은, 어, 휴일 잘 보내시고 이따가, 어, 노션 인사노후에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날 더운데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다음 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